안녕하세요. 아이티카노의 Techmong입니다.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면서 쓸만한 필기 어플이 없다는 생각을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했나봐요. 렉쳐노트 어플이 생각보다 많은 조회수를 얻어서 이번에는 그 1탄에 이어서 거기에 달렸던 질문들, 제가 한 10가지 정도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이번 영상에서 한 번에 드리려고 하는데, 안드로이드 필기 어플에 관심이 있었는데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 지난 렉쳐노트 어플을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로 필기를 하시는 분들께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밤이니까 좀 더 조용조용하게 얘기를 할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배경지에 대한 거예요. 이게 다이어리 속지처럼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계속 이렇게 백지 상태에서 표기가 되거든요. 처음에 이 노트북을 만들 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새 노트북이고 새 폴더가 있는데, 새 노트북을 만들 때 설정을 종이 패턴을 뒤에 아무것도 없는 무지로 할 수도 있고요. 여기 줄이 쳐진 상태로 되어 있는 줄 간격을 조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체크 무늬로 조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미지로 설정을 하게 되면 그래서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배경 패턴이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생성하기를 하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배경에 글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지우개에 대한 기능인데요. 지우개가 여기 맨 위에 있는 지우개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지우면 그 부분 부분은 지워지는데, 이 전체를 한 번에 지우는 기능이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게 처음과 끝을 제대로 안 맞춰서 그렇거든요. 처음과 끝을 이렇게 가까이 다가갈 때 보면 자석같이 가까이 다가가면 딱 하고 달라붙어요. 이렇게 달라붙었을 때 이 안에 있는 내용이 다 지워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태블릿하고 스마트폰하고 이제 이 렉처노트가 공유가 안 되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는 이 어플에서는 동기화 기능을 지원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동기화 기능을 지원을 하려면 드랍 싱크라고 태블릿에 있는 원하는 폴더를 여기는 스마트폰하고 폴더를 폴더끼리 동기화 시켜주는 건데, 이 렉처노트에 메모가 들어가 있는 폴더를 두 개를 공유화시키면 여기에서 제가 글 수정을 하게 되면 그게 자동으로 동기화가 돼서 여기에 있는 폴더하고 서로 동기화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해준 어플이거든요. 이 어플이 폴더 하나는 공짜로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유료 어플 굳이 사용 안 하고 무료로 사용해도 렉처노트 템을 공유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PC랑 공유할 때는 좀 온전히 공유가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이 방법을 이용하셔서 공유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이제 연필 추가인데요. 검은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외에도 형광펜도 이렇게 있고요. 빨간색 형광펜도 이렇게 있고요. 뭐 진한 빨간색 뭐 이렇게 제가 원하는 팔레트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도형도 이렇게 바로 옆에 있고요. 그래서 이거에 이제 사용자 팔레트라고 해서 자주 쓰는 색깔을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커스텀 팔레트라는 기능을 이용하는 건데, 옆에 있는 이 네 칸에 있는 건 기본 팔레트고요. 여기 있는 팔레트는 제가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연필에 대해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검은색에 펜 길이도 이렇게 두껍게 할 수도 있고, 불투명도를 좀 더 가지고 형광펜처럼 쓸 수도 있고, 끝이 부드럽게 아니면 끝을 날카롭게 설정도 할 수 있고, 색도 설정할 수 있고, 뭐 레이어도 설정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사용자 정의 연필 팔레트를 설정을 하려면 설정해서 여기 도구 메뉴에 들어가면 연필 도구 상자라는 게 있어요. 여기 연필 도구 상자를 및 확장 허용을 해놓으면 꺼졌다 켜졌다 할 수도 있고요. 여기 사용자 정의 연필을 표시를 이렇게 하게 되면 제가 원하는 사용자 정의 연필을 옆에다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 옆에 사용자 정의 그리기 도구를 넣으면은 이렇게 사용자 정의 그리기 도구도 제가 설정을 할 수 있고 사용자 정의 도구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PDF 쓸 때 어떻게 하면 좋냐라고 물었는데 솔직히 렉처노트는 PDF로 제가 추천하지 않아요. 렉쳐노트 말고 그 XODO라고 하는 어플이 있는데 이 어플이 PDF를 사용하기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을 저는 쓰는 걸 추천해드리고 렉처노트를 PDF로 사용하게 되면 아마 좀 애로사항이 좀 있을 거예요. 사용하는데 익숙해지면 모르겠지만 장수가 100장, 200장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속도가 너무 느리고 불러오는 게 답답해서 아마 다른 어플을 찾게 되실 건데 이 XODO 어플을 저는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 S펜 버튼을, 여기는 S펜 버튼을 이제 지우개로 활용하거나 뭐 자르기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S펜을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누르면은 얘가 지우개가 되고 두 번 누르면 얘가 이렇게 잘라내기 툴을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누르면은 Air Command가 나타납니다. Air Command 말고 사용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펜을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고 화면을 터치하고 떼야지 됩니다. 그래서 순서가 누른다, 터치한다, 뗀다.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Air Command를 사용하지 않고 막 이렇게 글을 쓰다가 지우개를 쓰고 싶으면은 바로 이렇게 지우개를 쓸 수도 있고, 글을 쓰다가 얘를 이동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선택해서 이동도 할 수 있고, 이게 익숙해지면 가능한데 이게 안 익숙해진 경우에는 Air Command가 좀 비활성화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곧 비활성화도 설명해 드릴게요. 여튼 이렇게 한번 버튼을 눌렀을 때 지우개가 되고 한 번 더 눌렀을 때 여기 커터칼이 되게 하는 설정은 여기 설정에 보면 입력에 밑에 내려다 보면 스타일러스 버튼 사용하기 라고 돼 있죠. 이 스타일러스 버튼 사용하기 버튼 이걸 체크를 해주고 이 동작에 보면 스타일러스 버튼 설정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버튼 누르면 지우개, 두 번째 버튼 누르면 커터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필기가 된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액정을 터치하면은 지우개가 되고요. 여기 글이 써져 있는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고 액정을 두 번 터치하게 되면 커터 칼이 됩니다. 버튼을 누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액정을 터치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버튼을 딱 Air Command가 나와버리니까 이게 손에 좀 익숙해지시면 Air Command 자체도 꽤 유용한 기능이에요. 근데 자꾸 뜨는 게 싫으시면 Air Command를 비활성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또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삼성 갤럭시탭 메뉴에서 하는 건데, 갤럭시 탭에 보면 밑으로 쭉 내려보면 접근성이라는 곳이 있고 시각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 시각에 보면 확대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이거를 버튼을 눌러 확대를 키면 여기 보이시죠? Air View 기능이 꺼진다고 돼 있죠. 그래서 이거를 키면 이렇게 펜을 눌러도 이제 Air Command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렉처노트에서 Air Command가 뜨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Air Command를 끌 수 있는데, 이렇게 Air Command를 굳이 끄지 마시고 저는 이 사용 방법을 좀 익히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Air Command는 실제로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도구인데 이 방법이 손에 안 익었다는 이유로 Air Command를 끄기에는 이 기능이 좀 아까운 것 같아요. 펜을 썼을 때 기본 레이어가 어느 레이어로 설정하는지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팅값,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팅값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세팅값을 여러분들께서 제 블로그에서 세팅값을 파일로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어요. 여기서 백업 및 복원에서 여기 파일 시스템으로부터 설정을 복원합니다. 여기서 제 세팅값을 받으면은 이렇게 복원이 가능하거든요. 세팅값은 어디에 있냐면 파일 경로는 이렇고요. 내장 메모리에 안드로이드의 데이터에 com 안드로이드 렉쳐노트 파일, 여기에 제 세팅값을 붙여넣기 한 다음에 렉쳐노트 어플에 들어가서 백업 및 복원에 파일 설정 복원하기, 이걸 누르면 제 세팅값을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써봤는데 이 세팅값이 제일 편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세팅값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다른 블로거나 유튜버 분들이 잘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밤에 찍은 영상이라 목소리가 좀 많이 다운돼 있는데 영상이 너무 지루하진 않았을까 걱정이네요. 여튼 안드로이드에서 쓸만한 메모 어플을 찾다가 렉처노트가 너무 사용법이 어려워서 헤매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 리플에 궁금한 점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쳐노트 3편도 찍을 생각이 있고, 저번에 보니까 렉처노트가 뭐 1시간이 됐던 2시간이 됐던 강의로 길게 만들어서 봤으면 좋겠다라는 분도 계신데, 실제로 이번 영상이 좀 호응이 좋으면은 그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에서 많은 것들을 설명해 드려서 굳이 그런 영상을 찍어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안드로이드에서 렉처노트가 가장 커스터마이징을 많이 할 수 있고 좋은 어플인 건 확실한데, PDF 사용에서는 엑스오디오라고 다른 어플 사용하는 게 낫고, 그리고 특정 상황에서는 렉처노트도 좀 불편한 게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